오늘은 테마덱으로 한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는 것들이고, 요거는 코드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거고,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두 개만 산 건데, 일단 요거부터 한번 해보고, 그리고 하나씩 몇 판씩 돌려가면서 이 덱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되게 오랜만에 놀아서 좀 까먹긴 했는데 이 덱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덱도 되게 좀 성능이 나쁘지 않은 편인데, 제 상대 덱도 조금 알아야지 어떻게 보면은 그 맞대응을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이 하시다 보면 아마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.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. 포켓몬 카드가 한 장도 없으면은 뭘 하질 못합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한 장 추가로 더 가져갈 수가 있어요. 이 게임은 카드를 최대한 많이 손에 가지고 올수록 유리한 게임이다 보니까 포켓몬 카드가 되게 많은 게 좋은데, 일단 저는 파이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니드리나가 있잖아요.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 타이머 볼로 니드퀸까지 진화를 시켜서 니드퀸의 스킬로, 그 고유 스킬이라고 해야 되나요? 여기 그냥 턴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, 그걸로 파이리를 리자몽까지 진화를 시킬 예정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운도 되게 없네요. 이게 지금 다 꽝이 나와버리면은, 지금 하나라도 떴어야 되는데 이렇게 운도 좀 많이 따르는 편입니다, 이 게임은. 그리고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 메리프라고 해야 되나요? 한국말 이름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, 전용으로 진화를 하면은 어마무시한 딜을 뽑아내기도 하고 상대 포켓몬을 무조건 마비 상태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조금 위협적인 그런 덱입니다. 그래서 이 스위치 카드 있잖아요. 이 덱을 상대로 할 때는 이거 막 쓰시면 안 되고 되게 잘 쓰셔야 됩니다. 아, 꼬마돌이었네, 아차모랑. 그리고 이 포켓몬, 이 줄무마가 진화를 하게 되면은 되게 좀 성가신 그런 포켓몬이 되는데, 이따가 진화를 하게 되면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요게 지금 있는 게 되게 좋기는 한데, 지금 상대도 어차피 지금 전령이 바로 나오는 타이밍은 아니라서 일단 요걸로 패를 한번 돌려볼게요. 다행히 니드퀸이 나왔습니다. 요걸로 일단 상대방 한 대 치기.
어딜 감히. 여기 영어를 조금 하실 줄 아셔야 어떻게 보면은 게임을 즐기실 수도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discard an energy 라고 적혀 있죠. 에너지 카드 한 장을 소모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 처음엔 몰랐는데 포켓몬고에 얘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얘가 어떤 포켓몬인지 좀 알 것 같네요. 이 게임은 패를 돌리는 게 굉장히 좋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카드 두 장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턴에 20의 데미지를 더 줄 수가 있는데, 일단 리자드부터. 실은 여기 날생마도 되게 좋거든요. 활용을 하시기엔. 근데 지금 포니타가 안 나오고 있어서 섣불리 뽑고 있질 못하는데, 일단 공격을 할 수 있게 30 데미지를 주면은 60에서 30이 모자르죠. 요걸로도 뭐 죽진 않긴 한데 그냥 지금 써서 조금 더 땡겨 볼게요, 카드를. 어차피 지금 저도 죽는 상황은 아니니까. 아, 맞다. 저것 때문에 죽네요. <laughs> 이거 보시면은 burned라고 나와있죠. Is now burned. 예, 이제 화상을 입게 돼서 20씩 달게 됩니다. 왜 얘를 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진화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얘 보시면은 ability charging up 해가지고 에너지 카드를 한 장씩 이렇게 가지고 오거든요. 좀 성가신 친구입니다, 이 친구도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로스트 존이라고 해가지고 아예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카드들이 있어요, 이 게임에서. 와, 얘는 이걸 두 개를 다 성공을 했네. 그 카드들을 거기 카드가 이제 있을 때마다 추가 데미지를 얻을 수 있는데, 로스트 존에 이 에너지 카드가 어떻게 가냐? 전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갈 수 있습니다. 전령이 나오면 좀 골치가 아파져요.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은 맞아요. 근데 전령이 나오면은 바로 죽일 수 있게 빌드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얘한테는 그만 투자하고 일단 얘로 리자드 한 번 더 불러와 주고요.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, 왜냐면은 얘는 그냥 좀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이 에너지 카드를 이렇게 덱에서 찾아서 이렇게 두 개씩 붙일 수 있는 그런 어빌리티가 있기 때문에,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얘한테 조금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있어야 돼서 지금 이거를 쓰고 싶지만 이게 있어야 돼서 지금 이걸 지금 못 쓰는 상황이에요. 왜냐면은 전령이 나오면은 요걸 활용해서 리자몽으로 바꿔서 딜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에너지를 여기다 붙일 걸 그랬나? 지금 전령 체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전령 체력을 150 미만으로 조금 봤었던 것 같은데, 왜냐면 리자몽이 두 개를 붙이면 120인가? 그랬던 것 같거든요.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쟤를 왜 빼오지? 상대 플레이가 조금 이해가 되지는 않지만 이건 두 장 가지고 오고 이렇게 코인 던져서 만약 그 앞면이 나왔으면은 다시 가져가 이 카드를 다시 회수하는 그런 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나왔다. 어? 얘랑 바꾸지? 아, 얘도 지금 150이거든요. 리자몽한테 한 방이 나요. 조심스러워가지고 지금 얘를 포기하는, 그러니까 제가 먼저 리자몽 내기를 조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 같아요. 하지만 저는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해주지 않을 겁니다. 리자몽이든 니드킨이든 한 마리 나오기 시작하면은 저 녀석의 전령을 제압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따로 안 쓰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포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체력이 많으니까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고, 그런 의미에서 얘한테 붙일 걸 그랬네요. 날생마로 한번 잡고 날생마로 버텨주면서 전룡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그 다음 에너지는 여기 포니타한테 붙이도록 할게요. 얘한테 바로 안 붙이고 만약 제가 전령을 내지 않는 이상은. 근데 저도 지금 바꿔야 되는 타이밍이 되기는 해서 얘를 내면서 그냥 얘를 마무리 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죽었습니다, 리자드는. 그리고 요거는 쓸 수가 있거든요. 요거는 조금 더 상황 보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카드 꾸러미에서, 그러니까 버린 카드들이잖아요, 여기가. 여기서 포켓몬들이랑 에너지 카드 조합으로 6마리 아무렇게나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덱으로 옮기는 그런 카드입니다. 날생마가 왜 좋냐면은 보시면은 agility라고 있는데 코인을 던져서 앞면이 나올 경우에는 그 다음 상대방 공격을 다 막아줍니다. 굉장히 좋죠. 실은 지금 이걸 빨리 좀 쓰고 싶거든요. 그래, 지금 여기 카드가 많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거를 쓰는 게 지금 되게 좀 유리한 상황인데 지금 이거를 못 쓰는 상황인데, 나왔다. 그러면은 이따가 30에 130, 요거 하나 더하면 160, 예, 바로 one kill 낼 수 있죠. 이렇게 마비를 시킵니다. 이렇게 마비를 시키는데, 바로 바꾸나? 이걸로 여기 뒤에 있는 포켓몬들을 공격할 수도 있고, 얘 공격이 너무 짜증나요. 50 데미지씩 두 마리한테 주거든요. 얘한테 할 수도 있고 얘한테 할 수도 있고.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합니다. 50, 50 이렇게 있으면요, 얘는 지금 못 움직이는 상황이잖아요. 그러면은 공격을 못하니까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그러한 카드인데, 일단 지금 파일을 가져와 봤자 여기 지금 리자몽이 없어요. 리자몽이 없다는 건 뭐냐면 여기 지금 보상에 들어가 있다라는 소리라서, 일단 날생마도 없으니까 그냥 얘 가지고 오겠습니다. 니드퀸 한 마리 더 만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일단 해주고, 아, 날생마가 여기 있었네. 아, 잘못 봤다. 일단 이렇게 해서 리자몽이랑 바꿔줍니다. 그리고 에너지 카드 한 장 붙여줘야 돼요. 왜냐면은 이 어빌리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폭발적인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는 하지만 부족해요. 딜이 130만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그 이상으로 좀 넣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 아, 한 장 모자르네. 좀 보고 할걸. 그 다음엔 아마 요거나 요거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 공격이 30 더하기 요거 불 하나당 50인데 요거를 다 버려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180, 150, 세 장이었으니까 150에 기본 30 해서 180으로 한 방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. 문제는 지금 여기 로스트 존에 두 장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90의 데미지를 더 한다고 하네요. 에너지 카드가 한 장이라도 있으면은. 그럼 120인데 얘 한 방에 끝나죠.
그러면 얘로 죽여야 된다는 소린데, 얘는 또 보면은 기본 공격력이 10이고 진화된 포켓몬들이 진화될 포켓몬들 수만큼 50이 더해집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두 마리밖에 없어서 110이잖아요. 그럼 얘를 원킬을 못 내요. 그러면 지금 얘를 내보내는 건 좀 위험할 것 같고, 어떻게든 에너지 카드를 한 장이라도 뽑으려면은 요거나 요거 써가지고 뭔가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날생말 내보낼게요. 왜 날생말 내보냈냐면은 에너지 카드야 나와라 제발. 안 나오네. 괜찮아. 요거 하나는 나오겠지 이제. 와, 오늘 운이 더럽게 없어요. 아, 나 큰일 났다. 에너지 카드가 안 나오냐. 일단 얘를 뽑을게요. 얘를 뽑아서 그 다음 턴을 좀 준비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그 다음 턴에, 아, 니드킨을 뽑아야 되네. 다음 턴에 얘도 진화시킬 수 있고 얘도 진화시킬 수 있잖아요. 이따가 다음 판에 얘로 니드킨을 뽑고 니드킨을 만들고, 얘로 또 어떻게 보면 니드킨을 <laughs> 만들어서 그 스킬을 써가지고 얘를 뭐 진화시키던가 해가지고 하면은 나쁘지 않게 딜을 넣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진화를 시켜서. 어차피 지금 전령이 없는 타이밍이라, 아, 실은 요게 요 60짜리를 쓸 수 있었으면 좋았는데 에너지 카드가 안 나왔어요. 참 아쉽네요. 왜냐면 지금 얘 120 데미지인데 저 또 한 방이거든요. 그러면은 얘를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전령 준비하고 있어요, 이놈 자식이. 그래서 조금 위험한 상황인데, 근데 이게 있어서 지금 요거를 또 섣불리 쓸 수도 없고, 이건 뭐냐면은 제 손에 있는 거 다 집어넣고 여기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카드만큼 덱에서 뽑는 거예요. 여기서 지금 27장 남아있는데, 얘 이거 뽑았다. 안 쓰네? 뭐라고 적혔냐면은 손에 있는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버리고 4장을 가지고 오는 그러한 기술입니다. 짱이죠. 아, 문제는 에너지 카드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아, 나왔다. 다행히. 이렇게 진화 한 마리 시키고, 그리고 이걸로 니드킨 뽑아주고, 이 덱을 이렇게 운영을 하셔야 돼요. 니드킨을 최대한 빨리 뽑으셔서 리자몽이 끊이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하시고, 지금 이걸 쓸지 요거는 지금 뭐 의미가 없으니까 4장이니까 요걸 쓸지 좀 고민이 되는데, 지금 이거를 굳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이걸로 얘랑 니드킨 2마리 더 나왔으니까 저도 버릴 카드 한 장 생각해서 이렇게, 네, 일단 얘는 안 놓고 얘만 넣을게. 왜냐면은 꽉 차버리면은 놓고 싶을 때 못 넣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방 매기면은, 그쵸. 문제는 얘가 지금 카드가 3장이 남았을 때 160 데미지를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약점이 또 요 에스퍼 타입이라 기본적으로도 그냥 죽는 상황이에요. 그 상황에서 <laughs> 얘까지 뽑아버리면 나는 어떡하지? 2장 남긴 했는데 얘 죽이고 그 다음에 얘 죽이면 되긴 하거든요. 리자몽으로 얘 죽인다 치면은 리자몽이 공격받고 죽을 가능성이 좀 있는데, 아, 이걸 이렇게도 여기 있을 때도 쓸 수가 있구나. 근데 왜 쓰지? 나 어차피 죽일 거 아닌가? 에너지 카드를 그냥 버린 느낌인데. 뭐야, 이렇게 바꿔서 죽인다고? 좋은 생각 같진 않은데 나한테 이게 있으면 어떡하려고. 이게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. 이 덱을 상대할 때는. 다른 덱들은 조금 괜찮은데 이 덱 상대할 때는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상대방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실수했죠. 문제는 리자몽이 없네. 큰일났다잉. 리자몽이 죽어가지고 문제는 리자몽이 없다는 건데, 그러면은 얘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얘한테 이거를 매기고 이걸로 얘랑 바꾼 다음에 이거를 소모해서 니드킨으로 다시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160 데미지죠. 지금 하나 둘 셋 진화체가 3마리 있으니까 160을 넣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는 이 카드를 다 썼거든요. 이게 2장밖에 없어요, 이 덱에. 제가 알기로는. 그래서 여기 4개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쓰긴 좀 아깝긴 한데, 지금 어쨌든 뭔가 좀 덱을 좀 그 웅이의 집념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좀, 뽑았다. 이거를 뽑으면은 리자몽을 다시 살려올 수가 있습니다.
지금 뭐 가지고 올래 없으니까 죽여버리고, 이 친구도 그러면은 이 덱을 운영하는 이 친구도 지금은 와, 여기 리자몽 나왔다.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왜냐면은 이제 저 한 장 남았거든요. 얘 한 마리 끝나면은 끝납니다. 예, 한 마리 죽여봤자 뭐 세 장에서 한 장 뽑는 건데. 예, 지금 바로 죽였죠. 저는 그러면 여기서 이걸 바로 내주면 눈치를 챘겠죠. 이렇게 이겼지만 웅이 한번, 아, 항복했네요. 웅이 쓰는 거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, 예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아까 방금 보신 그 덱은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